사랑이 많으시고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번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은혜가 있었기에 아무 탈 없이 풍족하게, 때로는 부족할 때도 있었지만 그래도 주님이 주시는 공급함으로 말미암아 이 한 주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특별히 성경 통독 사경회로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서며 한 주 감당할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그 말씀 가운데 있는 진리를 우리의 삶 속에 잘 녹아들여 하나님의 말씀이 성육신하는 은혜를 누리며 나아가는 하루하루 될 수 있도록 모든 믿음의 권속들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날마다 동행하여 주실 줄 믿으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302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302장입니다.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저 큰 바다보다 깊다. 너 곧 닷줄을 끌러 깊은 데로 저 한가운데 가보라. 언덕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꺼져가라. 왜 너 인생은 언제나 거기서 저 큰 바다 물결 보고 그 밑 모르는 깊은 바다 속을 한번 헤아려 안 보나. 언덕을 떠나서 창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꺼져가라. 많은 사람이 얕은 물가에서 저 큰 바다 가려다가 찰싹거리는 작은 파도 보고 마음 약하여 못 가네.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꺼져가라. 자고 가거라 이제 곧 가거라 저 큰 은혜 바다 향해. 자고 내 노를 저 깊은 데로 가라 망망한 바다로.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꺼져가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열왕기하 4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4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지자의 제자들의 아내 중에 한 여인이 엘리사에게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의 종 나의 남편이 이미 죽었는데 당신의 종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줄을 당신이 아시는 바니이다. 이제 빚준 사람이 나의 두 아이를 데려다가 그의 종을 삼고자 하나이다 하니, 엘리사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네 집이 무엇이 있든지 내게 말하라. 그가 이르되 계집종의 집에 기름 한 그릇 외에는 아무것도 없나이다 하니, 이르되 너는 밖에 나가서 모든 이웃에게 그릇을 빌리라. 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고 너는 네 두 아들과 함께 들어가서 문을 닫고 그 모든 그릇에 기름을 부어서 차는 대로 옮겨 놓으라 하니라. 여인이 물러가서 그 두 아들과 함께 문을 닫은 후에 그들은 그릇을 그에게로 가져오고 그는 부었더니 그릇에 다 찬지라. 여인이 아들 또 그릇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아들이 이르되 다른 그릇이 없나이다 하니 그릇이 곧 그쳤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 여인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아가서 말하니 그가 이르되 너는 가서 기름을 팔아 빚을 갚고 남은 것으로 네가 네 두 아들이 생활하라 하였더라. 아멘. 열왕기하 4장 말씀은 엘리사의 기적들로 이루어진 말씀입니다. 엘리사가 하나님 앞에 나타나는 놀라운 기적, 엘리야 때 나타나는 그 기적, 사르밧 과부를 먹이고 그의 과부의 아들을 살렸던 그 엘리야의 기적과 굉장히 유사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엘리사도 그렇게 가난한 자, 힘든 자들, 그들에게 하나님의 기적과 은혜가 나타나는 말씀이 오늘 말씀이죠. 특별히 오늘 1절부터 7절의 말씀은 선지자의 제자들의 아내 중에 한 여인에게 베풀어주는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입니다. 이 선지자의 제자들의 아내 중에 한 여인이 있는데 그 제자의 그가 죽어버렸죠. 그래서 이 여인은 과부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안타까운 것은 과부로 살다 보니까 당장 먹을 것이 없고 돈이 없다 보니까 계속 빚을 지게 되고, 그로 말미암아서 이 여인과 그의 두 아이가 종이 될 수 있는, 종이 되는 그런 위험에 처해 있는 그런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이 선지자의 제자들의 아내 중에 한 여인의 이 선지자의 제자는 누구를 말하는 것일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 고대 역사가 요세푸스라는 사람이 유다인의 고대사, 그가 1세기에 쓴 그 책에서 이 선지자의 제자가 누구를 지칭하냐면은 바로 오바댜를 지칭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바댜가 누군지 아십니까? 열왕기상 18장에서 이세벨이 선지자들을 박해하고 살해하는 그런 사건이 일어나게 되죠. 그때 왕궁에 있었던 이 오바댜가 100명씩 50명씩 그 선지자들, 그렇게 하나님의 사람들을 굴에 숨기고 그들에게 떡과 물을 먹이기 위해서 헌신했던 사람이 오바댜였습니다. 이 선지자의 제자가 바로 그 오바댜를 지칭한다라고 요세푸스가 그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유다인의 고대사 9권에 그렇게 증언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을 요세푸스뿐만 아니라 많은 그런 성경의 어떤 고대 문헌들에서 이 선지자의 제자가 열왕기상 18장에 나오는 오바댜라고 그렇게 증언하고 있는 것이죠. 안타깝게도 오바댜는 많은 선지자들을 먹이고 그들을 위해서 후원하고 헌신하다가 안타까운 죽음을 맞이하였다라고 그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그의 가정도 그의 자녀도 지금 위기 속에서, 가난 속에서 하루하루를 지내고 있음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믿음을 위해 헌신하고 희생해서 그렇게 일평생 모든 것을 쏟았다가 결국 목숨을 잃고 나서 그래도 그의 자녀들이라도 좀 뭔가 하나님의 복을 받았으려면 좋으련만 지금 그의 자녀와 그의 아내도 지금 더 큰 위험에 처해 있는 그런 상황이 되고 만 것입니다. 어떻게 본다라면 믿음과 희생과 헌신이 우리에게 은혜가 되고 복이 되고 뭔가 더 좋은 것을 줄 줄 알았는데 오히려 더 큰 고난과 아픔과 시련이 이들에게 다가오고 있는 것입니다. 어제 6.25를 맞아서 한 좀 안타까운 기사를 저도 보게 되었습니다. 부산에 있는 한 마트에서 한 노인이, 80대 노인이 그렇게 반찬거리를 훔치다가 걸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노인이 알고 봤더니 6.25 참전용사였다라고 합니다. 일평생 6.25 참전용사로 그렇게 희생하고 헌신해서 좀 그의 삶이 그런 희생과 헌신으로 보상받고 보답받으렸으면 좋으련만 그러지 못하고 생활고로 힘들게 살아가다가 결국 그렇게 반찬거리, 젓갈, 참기름 이런 반찬류를 훔치다가 결국에는 경찰에 걸려서 그렇게 생활고로 그렇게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 그 모습을 언론을 통해 알려졌던 그 기사를 제가 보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본다라면 인생은 아이러니 같습니다. 우리가 뭔가 희생하고 헌신하고 수고할 때 그에 따른 보상과 그에 따른 보답이 있으면 좋으련만 그런 것들은 없이 여전히 고통 속에 살아가고 있고 오히려 더 아픔과 힘듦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그런 모습들, 성경과 그리고 우리의 주변에 일어나는 수많은 일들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런 이들을 하나님은 외면치 않으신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들의 아픔과 그들의 고난과 그들의 슬픔을 보시고 그들에게 구원의 계획을 펼쳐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지금 엘리사를 그에게 보내셨습니다. 엘리사를 그에게 보내셔서 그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시기로 결정하셨습니다. 어떻게 그에게 은혜를 부어주실까요? 3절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죠. 이르되 너는 밖에 나가서 모든 이웃에게 그릇을 빌리라. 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고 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아픔, 그들의 그 희생과 헌신 절대로 외면치 않으십니다. 반드시 은혜 주시고 갚아주시고 그들에게 많은 것들 주님께서 부어주실 계획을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 계획이 어떻게 시작되죠? 먼저 그릇을 가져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그릇을 가져와서 그가 가져온 그 그릇의 분량만큼 은혜를 주시겠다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필수적으로 우리 안에 준비되어야 될 것이 무엇이죠? 바로 믿음입니다. 만약에 이 여인이 지금 나에게 이 상황이 하나님이 은혜 주실 것임을 믿음으로 알았다라면 이 여인은 정말 온 동네에 있는 그릇, 항아리까지 들고 오겠죠. 여기저기 항아리까지 들고 와서 그 기름과 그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최대한 준비를 많이 했을 것입니다. 근데 반대로 이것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 주실 것이라는 기회라는 것을 알지 못했다라면 그저 그냥 자신이 할 수 있는 여력대로 그 안에서만 그냥 주변의 이웃들에게 가서 그릇 몇 개만 가져왔겠죠. 믿음이 있어야, 믿음으로 이 상황을 볼 수 있어야 이 상황에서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은혜를 받기 위해서는 날마다 내 안에 얼마만큼 하나님이 이 상황 가운데서 나에게 은혜 주실 것인지에 대한 믿음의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또 오늘 말씀에서 나타나는 것들은 바로 그 믿음에는 수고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내가 단순히 믿음으로 그냥 그 자리에 안주하는 것이 아니라 수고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이웃들에게 나아가 찾아가서 때로는 좀 염치 없이 그릇을 빌리고 그 사람이 조금 줬을 때 더 달라고 좀 이렇게 염치 없이 그 사람들에게 다가가서 좀 손을 더 벌리기도 하고, 그리고 더 땀 흘리고 더 수고하는 그러한 수고가 있을 때 이 여인과 그 자녀들이 더 큰 은혜를 받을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는 은혜 주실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살아가고 있는 그들의 수고, 때로는 우리가 세상에서 희생하고 헌신하고 세상에선 손해보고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하나님이 절대 모르지 않습니다. 공의의 하나님은 그것을 다 공의로 갚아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받기 위해서는 먼저 믿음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이 이 시간, 이때 나에게 은혜 주시는 시간이다 라는 것을 믿음의 눈으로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믿음의 눈으로 포착했다라면 그때 우리가 마음껏 하나님 앞에 수고할 수 있는 희생의 헌신도 필요합니다. 이러한 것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그렇게 선지자의 이 여인과 그의 자녀들은 그렇게 그 주변에 있는 모든 그릇을 가져오고 그 그릇을 통하여서 빚을 갖고 남은 것으로 이 두 자녀와 또 이 가정이 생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삶 가운데 이러한 믿음과 믿음의 수고를 기억하며 살아가시기를 축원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은혜 주실 때 그것을 믿음의 눈으로 포착하는 것, 아, 이때가 하나님이 은혜 주시는 자리구나, 지금이 하나님이 은혜 주시는 시간이구나, 그것을 믿음의 눈으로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날마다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머무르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살아가게 될 때 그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또한 그때 나의 수고, 나의 그 땀방울 한 방울 한 방울 아끼지 말고 주님 앞에 마음껏 그렇게 나아가며 수고하며 희생하며 나아가는 인내가 필요합니다. 이런 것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그 자들에게 복 주시고 은혜 주시고 함께하여 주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그렇게 선지자의 제자들의 아내 중에 한 여인에게 그렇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아픔과 그들의 가난과 그들의 모든 상황들을 하나님이 돌보아 주신다라는 말씀입니다. 근데 이 말씀이 여기서 그치지 않고 4장에서 계속 말씀이 연결됩니다. 그 다음에 수넴 여인이라는 한 여인이 나오죠. 함께 읽진 않았지만 이 수넴 여인을 향해서도 엘리사는 은혜를 베풀어 줍니다. 이 수넴 여인의 믿음을 보고 그 수넴 여인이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신실하게 희생하는 것을 보고 섬기는 것을 보고 그의 가정의 기도 제목이 무엇인지 포착하죠. 바로 아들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자녀에게 아들을 줬는데 안타깝게도 그 아들이 바로 죽게 되는 안타까운 사건이 일어나게 되죠. 그래서 엘리사는 그 게하시를 통하여서 그 가정 가운데 그 아들을 다시 살리는 사건을 이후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4장 마지막에는 재밌는 사건이 일어나죠. 큰 솥에 국을 끓여 먹다가 그 국 안에 재료를 잘못 넣었는지 아니면은 이들이 너무 가난해서 먹을 것이 없어서 아무거나 막 넣다가 그 안에 독을 넣은 것도 모르고 먹다가 이 안에 독을 넣은 것을 깨닫고 절망하고 낙담하다가 엘리사가 나타나서 그 안에 가루를 넣으라고 하죠. 그래서 가루를 넣는 순간 어떻게 되죠? 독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독이 제거되어서 이들이 그 솥에 있는 국을 끓여 먹고 잘 먹고 배불리 먹게 되었다 라는 말씀이 열왕기하 4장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 말씀들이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선지자들의 1차적인 선지의 예언의 대상, 기적의 대상은 누군지 아십니까? 왕입니다. 그래서 열왕기하에서는 대부분 왕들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왕들, 그들이 바로 섰을 때 하나님의 복 주시겠다 선지자들이 선포하고, 또한 그들이 죄 가운데 있을 때 선지자들은 그들을 심판하고 징계하며 그 심판의 모습을 기적과 이사로 보여주는 말씀이 열왕기하 말씀입니다. 그래서 열왕기하의 모든 이야기들은 왕에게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나와 있는 그 주인공들은 왕이 아니죠. 이들은 백성들입니다. 낮은 자리에 있고 고통 속에서 그렇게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는 민중들의 이야기입니다. 왜 이런 이야기들을 여기서 나타나고 있는 것일까요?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왕을 향해서 말씀하시는 것이지만, 그러나 중요한 것은 왕에게만 집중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백성들, 그 삶을 살아가고 있는 그 모든 이들의 그 아픔과 그들의 삶도 하나님은 외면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에게 왕에게 계속 예언하라고 하는 이유도 사실 여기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왕이 바로 서고 왕이 거룩하고 왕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해야 나라가 바로 서고 나라가 강해지고 또한 그로 말미암아 백성들도 건강하게 하나님의 은혜 아래 누리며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 하나님이 선지자에게 왕에게 말씀하고 왕에게 집중하는 것은 다름 아닌 그 이스라엘 나라 전체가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서 바로 서도록 하기 위해서 그 리더, 그 책임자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온전히 왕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지 백성들을 외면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어떻게 본다라면 그렇게 낮은 자리에 가장 밑바닥에 있는 이들의 그 신음소리, 하나님이 그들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고 그들 또한 돌보시고 먹이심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전체의 하나님이심을, 우리 모두의 하나님이심을, 왕들만의 하나님이 아닌 우리의 그 삶 가운데 항상 동행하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 그 가장 낮은 자리에 있는 신음소리들, 그걸 주님이 절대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주님이 들어주시고 주님이 그것을 기억하시고 그 가운데서 함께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위로부터 내려올 때도 있지만 가장 낮은 자리에서부터 올라올 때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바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주님은 가장 낮은 자리에 오셨습니다. 가장 낮은 자리 마구간 구유에 임하셔서 그곳에서부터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과 구원의 일들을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가장 낮은 자리에서 로마를 정복하고 세계를 정복하며 복음으로 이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은혜는 밑에서부터 가장 낮은 곳에서부터 임하는 놀라운 계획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사랑으로 모든 믿음의 권속들, 이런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도 보아야 할 곳은 어딜까요? 낮은 자리입니다. 그리고 내가 그 낮은 자리에 있다라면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신음소리를 절대로 외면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를 기억하시고 우리를 먹여주시고 우리의 그 신음소리와 아픔을 하나님께서 온전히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으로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로 바꾸어 주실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계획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 오늘 이 기도의 자리, 오늘 이 자리가 하나님의 귀에 상달되는 놀라운 축복의 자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또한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야 될 것이 바로 예배의 자리입니다. 내일은 거룩한 주일이죠. 거룩한 주일, 하나님 앞에 온전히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게 될 때 내일 이 자리에 오는 많은 이들, 특별히 세상 속에서 쓰러지고 방황하고 세상 속에서 넘어져서 소망을 잃어버리는 이들, 그들이 예배의 자리에 나와서 힘을 얻고 소망을 얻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말씀을 갖고 또한 우리 내일 주일 예배를 위해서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붙잡고 나아갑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신음소리를 외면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돌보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하나님의 놀라운 그 은혜를 우리가 붙잡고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수고를 잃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는 그때 우리가 날마다 붙잡고 주님께 나아가 은혜의 그 축복을 누리는 모든 믿음의 권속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낮은 자의 신음소리를 외면치 않으십니다. 그들을 기억하시고 그들을 붙잡아 주시고 그들과 함께하여 주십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 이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우리가 붙잡고 우리도 낮은 곳으로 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낮은 자들의 목소리, 낮은 자들의 아픔, 그들과 함께 안아주고 그들과 함께 동행하며 그들과 함께 손잡아 줄 때 하나님의 은혜가 그들과 우리에게 함께 동행하며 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아갈 수 있는 모든 믿음의 권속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내가 하나님 여전히 힘들고 아픕니다. 내가 여전히 하나님 힘이 없습니다. 무엇을 해야 될지 모릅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여전히 우리 주변에는, 아니 나의 이웃들도 그렇지만 나의 삶도 하나님 힘겹게 하루하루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소망 없이 살아갈 때가 있고 답답해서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를 때가 있고 열심히 주를 위해 살았는데 헌신하고 희생하며 하나님 말씀 따라 순종했는데 돌아오는 것은 고난이고 어려움이고 시련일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이런 우리의 아픔과 고난과 힘든 현실 외면치 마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계획 다시 한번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먹이시고 돌보시고 채워주시고 은혜 주셔서 우리의 삶이 저주가 아닌 축복으로 변화되는 놀라운 역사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우리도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회복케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 믿음으로 나아가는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내일 주일 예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거룩한 예배, 하나님의 날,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공간에서 예배하며 나아가는 모든 믿음의 권속들, 일주일의 삶 가운데서 낙마하고 넘어지고 소망을 잃어버렸다라면 그 예배 가운데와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되고 다시금 일어나고 믿음으로 은혜 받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 모든 복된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 돌봐주시고 먹여주셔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사실로 말미암아 우리도 날마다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그렇게 주님 앞에 내어드리오니 주님 받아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날마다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